할렐루야! 오늘도 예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오늘 말씀은 식사를 청하는 제자들에게 나에게는 다른 양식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삼십일 절에 보면 사마리아 여인이 자리를 떠나자 제자들은 신속하게 예수님에게 가서 선생님, 먹을 것을 준비했으니 얼른 잡수십시오 라고 요청합니다. 여기 제자들이 사용한 잡수소서라고 하는 말은 시급하게 무언가를 요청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식사 때가 한참 지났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많이 희장하실 테고 또한 제자들도 몹시 배가 고팠기 때문에 빨리 식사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제자들은 온통 먹을 것에 집중하고 있고 제자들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 빨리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이 먹을 것을 구해오기 바로 직전까지 사마리아 여인과 진지하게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은 당연히 그 여인이 자리를 떠났을 때 저 여인은 누구입니까? 무슨 대화를 그리 길게 하셨습니까? 아, 저 여인이 자신, 자신의 물동이를 놓고 갔습니다. 등등 이러한 이야기들을 중요하게 예수님께 물어봐야 하는 것이 제자들 입장에서는 당연해야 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당연히 물어보고 관심을 가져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온통 사마리아 여인, 여인에게 관심을 갖고 이 여인의 영혼의 갈증과 그녀 인생의 고통을 해결해 주기 위한 그런 사역에 올인하고 있었는데, 즉 예수님의 마음은 온통 사마리아 여-, 여인의 영혼 구원과 이 여인의 인생의 고통을 해결해 주기 위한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셨는데, 제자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감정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도 없고 오로지 식사 때가 지났다는 이유로 식사하는 것과 먹을 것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제자들의 영적 상태였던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신앙의 영역에서 일용할 양식이 중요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먹고 사는 문제는 언제나 인간에게 중요한 문제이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 역시 빵의 문제, 이 재정의 문제는 결코 소홀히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언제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육신의 양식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더 중요한 일에 우리의 관심이 집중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 일행이 왜 사마리아 지역으로 들어왔습니까? 그것은 길 잃은 영혼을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 사마리아 땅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시려고 이 땅에 들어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마리아에 온 이 목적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이 인식하시는 영적인 상황에서 제자들은 밥때가 지났으므로 빨리 식사하자고 예수님을 다그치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삼십이 절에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왜 이런 말씀을 하시냐면 제자들이 조금 배고프고 또 밥때가 지났다고 온통 먹는 것에만 정신이 팔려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의 영혼 구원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도다. 즉 예수님은 꼭 육신의 양식으로만 배를 채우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 말고 누가 예수님에게 먹을 것을 갖다 주었나 라고 의아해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삼십사 절에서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예수님에게는 육신의 양식 외에 또 다른 양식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예수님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에게는 또 다른 양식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에게는 육신의 양식 외에 영혼의 양식이 있습니다. 육신의 양식은 우리의 육체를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찬가지로 영혼의 양식은 성도의 영혼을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영혼의 양식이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 하나님의 말씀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그 사랑, 이 모든 것들이 다 성도들의 영혼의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도의 영혼은 건강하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성도에게는 또 다른 영혼의 양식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입니다. 성도가 자신의 인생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곧 성도 영혼의 양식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 성도는 영혼의 양식을 먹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성도는 영혼의 양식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에게 영혼의 양식은 두 가지입니다. 한 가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것만 우리의 영혼의 양식인 줄만 알았는데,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감당하는 것도 바로 영혼의 양식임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성도의 각자의 인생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성도는 하늘의 양식, 곧 영혼의 양식을 섭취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 양식을 섭취할 때 비로소 성도의 인생은 가장 건강하고 가장 빛이 나며 가장 활기찬 하나님 자녀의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성도의 인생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없다면 성도는 매우 중요한 성도의 영혼의 양식을 먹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의 영혼이 가장 건강하고 활기찰 때는 바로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룰 때인 것입니다. 그럴 때 성도는 가장 건강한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감당할 때 성도는 영혼의 양식으로 가득가득 채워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육신의 양식보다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으로 예수님의 영혼은 늘 활기차고 늘 생기가 가득하고 영적으로 가장 건강한 삶을 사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도 예수님처럼 여러분의 인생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삶을 살아감으로 여러분의 영혼이 하늘의 양식으로 풍성해지는 그러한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